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핸드를 이용해서 풋워크 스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처음 영상에서 배웠던 포핸드에서 스텝만 추가한 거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앞서 배웠던 포핸드 준비 자세를 한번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준비 자세가 나왔었죠. 이 자세에서 스윙을 한 다음 백 쪽으로 이동하는 스텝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들 사이드 스텝 뛰는 법 아시죠? 사이드 스텝은 이런 식으로 스텝이 나오는데 탁구에서도 똑같이 이 스텝을 사용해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화 쪽에서 백 쪽으로 움직일 때는 오른발을 밀어주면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 반대로 백 쪽에서 화 쪽으로 움직일 때는 왼발을 밀어주면서 스텝을 뛰어보도록 할 거예요. 이 스텝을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항상 내 앞에 있는 공을 정확히 치고 스텝을 뛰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공을 치면서 스텝을 같이 뛰게 되면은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스텝도 나중 되면 다 꼬이게 되고 내 앞에 있는 공을 정확히 칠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준비를 빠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내 앞에 있는 공을 정확히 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을 할 때는 항상 공을 정확히 치고 난 다음 스텝을 뛰는 걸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앞서 설명드린 대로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할게요. 스텝을 뛰면서 주의할 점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스텝을 뛰면서 왼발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줘야 돼요.
이런 실수는 보통 초보자분들에 한해서 많이 나타나는데 이거 왼발 뒤로 빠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셔야 돼요. 우리 기본 준비 자세 배웠죠? 준비 자세에서는 왼발이 반발 앞으로 나오도록 되어 있는데 이 자세 항상 유지하면서 스텝을 뛰도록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스텝을 뛰면서 상체가 위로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이게 어떤 자세냐면은 이런 식으로 스텝을 위로 높게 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상체가 당연히 위로 들리게 되어 있어요. 탁구는 위로 높게 뛰는 동작보다는 자세를 낮춰서 앞뒤, 좌우로 움직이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이 점 항상 주의하면서 연습하시길 바랄게요.
Check.
이번 영상에서는 풋워크 스텝을 뛰는 방법, 그리고 중요한 점, 주의할 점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화 쇼트 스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